안녕하세요. 재테크메이트입니다. 3월, 4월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모든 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극도의 공포가 시장을 지배하면서 주식 시장을 완전히 떠나는 사람들도 많이 보게 되었는데, 저는 이번 극도의 공포가 몰려온 하락장을 통해 두 가지 새로운 점을 확인할 수 있었고, 제가 확인했던 것들을 한번 공유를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시장의 분위기를 잠시 확인해보고 이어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S&P 500과 나스닥이 단기 고점이었던 2월 19일 이후로 4월 8일까지 한 달 반 만에 S&P 500은 약 19%, 나스닥은 약 24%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최근 하락장이었던 2022년도에 S&P 500이 20% 가까이 빠지는데 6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렸고, 나스닥도 20% 이상 하락하는데 그 정도의 시간이 걸린 거에 비하면 엄청난 빠른 속도의 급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하락장의 경우 2022년도에 상대적으로 방어력이 있다고 알려진 SCHD마저 약 한 달 만에 15%가 하락하면서 포트폴리오가 주식 위주로 세팅된 저와 같은 사람들은 엄청난 자산 하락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기술주 위주로 급락을 했던 22년도와 달리 이번 하락은 섹터와 상관없이 전방위적인 하락을 보여주면서 그동안 방어력이 있다고 알려진 ETF들도 큰 하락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급락으로 공포가 만연했던 시장은 차츰 분위기가 안정되어 가고 있습니다. 4월 8일에 3까지 떨어졌던 공포 탐욕 지수는 4월 25일 기준으로 35까지 상승해서 극심한 공포에서 공포로 전환이 되었고, 빅스 지수 역시 한때 50을 넘었으나 현재는 20대로 떨어지며 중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최고의 상승은 최악의 하락장에서 나온다는 점을 과거 데이터를 통해 한번 공유를 드렸습니다. 시장에서 공포가 몰려올 때 더 이상 주식 투자를 이어갈 수 없다고 판단하고 팔게 되면 이러한 상승장을 경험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간단히 다시 한번 공유 드리자면 과거 최고의 상승 50일 중 50%는 하락장에서 나왔고 28%는 상승장으로 전환되는 첫 두 달에서 나왔습니다. 최악의 하락을 피하기 위해 시장을 떠나게 되면 최고의 상승을 놓치며 수익률 역시 급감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S&P 500 최고의 상승 열흘을 살펴보면 모두 금융위기였던 2008년과 코로나 하락 시기였던 2020년에 몰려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번 4월에 발생한 하락장에서도 역시나 최고의 상승장이 나왔는데 그동안 발생한 최고의 상승과 수익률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S&P 500은 지난 4월 9일에 9.52% 상승을 하며 역대 최고의 상승 8위를 기록했습니다. 나스닥은 4월 9일에 12.16% 상승을 했고 이는 역대 최고의 상승 2위에 해당되는 기록이었습니다. 이번 하락장을 잠시 피하기 위해 주식을 팔았다면 이 엄청난 상승을 놓치게 되고 주식시장에 다시 진입하는 타이밍을 잡을 때 매우 부담스러운 상황을 겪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포인트 기준으로는 S&P 500과 나스닥 모두 1위를 기록했습니다. 주식시장이 계속 성장해 가면서 20년 전에 10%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과 현재 10%가 움직이는 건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번 상승이 역대급이었다는 걸 데이터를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4월 8일까지 거침없이 하락하던 주가들은 9일부터 차츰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P 500은 10.89%, 나스닥은 13.85%, SCHD도 5.5% 이상 회복을 하며 극도의 공포감은 잠시 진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하락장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던 두 가지 중 한 가지는 바로 국내 상장 커버드콜 ETF가 하락장에서 얼마나 버텼을지, 그리고 완전한 반등은 아니지만 시장이 회복세를 보여줄 때 커버드콜 ETF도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지난 2년간 우리나라의 커버드콜 2.0이라 불리는 커버드콜 ETF들이 우후죽순 생겨났고, 이 종목들은 하방은 열려있고 상방은 막혀있어 결과론적으로 원금을 손실한다는 의견들과 기존의 커버드콜과는 달리 현금 흐름이 필요한 사람들에겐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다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상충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네이버 증권에서 커버드콜로 검색해서 미국 주식과 관련된 커버드콜 리스트를 모아봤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제가 직접 투자하고 있는 미국배당다우존스 관련 커버드콜 종목들을 본주와 수익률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배당다우존스 종목들의 최근 수익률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장이 가장 극심하게 출렁였던 4월 7일부터 4월 10일까지 4일간 수익률을 비교해봤습니다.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ETF들이지만 모든 종목들이 조금씩 차이를 보였습니다. 4월 7일 기준으로는 타이거가 가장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 8일 반등장에서는 가장 크게 하락했던 타이거가 가장 크게 반등을 했습니다. 4월 9일 하락은 에이스가 가장 크게 떨어졌고, 10일 반등장에서는 솔이 가장 크게 반등을 했습니다. 4일간 누적으로 수익률을 확인해보면 타이거는 마이너스 2.19%, 솔은 마이너스 1.73%, 에이스는 마이너스 1.69%, 코덱스는 마이너스 1.85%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커버드콜 종목들도 가장 변동성이 심했던 4일간의 수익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4일 누적으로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오히려 커버드콜 ETF들이 본주 대비 더 큰 하락을 보이지도 그렇다고 더 크게 상승하지도 않고 비슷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나 타미당 1호, 2호, 3호는 본주인 타이거 미국배당다우존스 대비 더 낮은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비교하는 수익률은 배당금이 포함되지 않은 주가만 비교한 데이터입니다. 코미당 10인 코덱스는 마이너스 1.93%로 본주인 코미당 대비 조금 더 하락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긴 기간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극심하게 상승과 하락이 오갔던 4일간 누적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커버드콜 종목들이라고 해서 더 많이 떨어지고 덜 올랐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데이터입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단기 고점이 확인해보니 4월 1일이었습니다. 따라서 4월 1일부터 25일까지 TR 기준 수익률을 확인해보니 에이스가 마이너스 10.19%로 본주 중에서는 가장 좋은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같은 기간 커버드콜 ETF들의 수익률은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4월 1일부터 25일까지 미국 배당 다우존스 커버드콜 ETF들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10.23%에서 마이너스 10.5%로 본주 중 가장 수익률이 높았던 에이스와 비교를 해봐도 별 차이 없는 모습입니다. 같은 기간 코미당이 마이너스 10.28%를 기록했는데 오히려 타미당 2호와 타미당 3호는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미국 배당 다우존스 종목은 아니지만 제가 미국 배당 다우존스 종목들 배당 공시 소식 및 외납세액 이슈 대비책으로 자주 언급했던 KODEX 미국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종목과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종목 역시 커버드콜이며 국내판 디보라고 불리고 있는 종목으로 외납세액 이슈 이후로 시총과 거래량이 급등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최근 들어 인기가 많은 종목인 걸 증명이라도 하듯이 같은 기간 코미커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4.98%로 오히려 미국 배당 다우존스 본주들 대비 훨씬 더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이 종목을 혼합해서 들고 있다면 이번 하락장에서 어느 정도 도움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조금 더 기간을 늘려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기간은 연간 기준인 YTD, 그리고 단기 고점인 4월 1일부터 마지막으로 그전 고점인 작년 12월 9일부터 수익률 비교입니다. 세 가지 모든 기간에서 한국판 디보인 코미커의 수익률이 가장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종목들 비교에서는 YTD 기준으로는 본주 중에서 타이거의 수익률이 가장 높았습니다. 하지만 커버드콜 종목들도 본주와 수익률 비교 시 0.3% 내외로 큰 차이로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4월 한 달 기준으로는 본주 중 에이스의 수익률이 가장 좋았고 일부 커버드콜 종목들 중 본주 대비 수익률이 높은 종목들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작년 고점 시기인 12월 9일부터 비교 시에는 오히려 커버드콜 종목들의 수익률이 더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이 기간만의 데이터로 커버드콜 ETF가 본주 대비 좋다 또는 리스크가 전혀 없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종목이라고 볼 만큼의 리스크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직 하락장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추후 하락장이 끝나고 본주들이 전고점을 넘어설 때 커버드콜 ETF들도 그만큼 따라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조금 더 불확실성을 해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시기가 온다면 한 번 더 비교를 통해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번외로 제가 직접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은 아니지만 S&P500, 나스닥, 빅테크 관련 커버드콜 종목들의 수익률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S&P 500의 경우 단기 고점인 2월 3일부터 수익률을 비교해봤습니다. 본주인 타이거 미국 S&P 500이 마이너스 10.87%의 수익률을 기록한 반면 타이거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은 마이너스 10.68%로 오히려 본주 대비 더 좋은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KODEX, 에이스, 미국 S&P 500 커버드콜 ETF들은 본주 대비 다소 부족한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나스닥 100 커버드콜 종목들입니다. 나스닥 100 역시 단기 고점인 2월 20일부터 비교를 해봤습니다. 본주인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은 마이너스 13.37%의 수익률을 기록했지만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은 마이너스 13.25%로 본주 대비 더 좋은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코덱스와 라이즈의 나스닥 100 커버드콜 종목들은 큰 차이는 아니지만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본주 대비 소폭 낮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S&P 500과 비교 시에는 커버드콜 종목과 본주의 수익률 차이는 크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빅테크 관련 커버드콜입니다. 빅테크 본주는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을 기준으로 삼았고 단기 고점인 작년 12월 17일부터 수익률을 확인해보면 본주가 마이너스 20.65%의 수익률을 기록했지만 KODEX 미국 AI 테크 탑10 커버드콜은 마이너스 19.56%, 타이거 미국 테크 탑10 커버드콜은 마이너스 19.91%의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본주 대비 더 좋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타이거 미국 AI 빅테크 탑10 커버드콜은 본주 대비 소폭 낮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은 아니지만 S&P 500, 나스닥, 빅테크 관련 커버드콜도 시총이 높은 만큼 각 종목들의 전고점 기준으로 수익률을 비교해봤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이 해당 종목들을 투자하고 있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렇게 커버드콜 ETF들과 본주의 수익률을 비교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새롭게 시장에 출시된 커버드콜 ETF들은 비교적 본주와 매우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현금 흐름이 필요한 은퇴가 임박한 사람들에게 좋은 옵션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역시 코미커와 타미당 2호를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앞으로도 꾸준히 수량을 늘려나가면 되겠다는 믿음도 생겼습니다. 또한 이번 하락장을 통해 추가로 알게 된 것은 바로 자가배당의 불확실성이었습니다. 자가배당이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팔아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번 하락장에서 두 달이 채 되지 않는 시간 동안 20%가 흘러내리는 것을 목격한 만큼 자가배당이 매우 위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2025년 3월이나 4월에 은퇴가 예정되어 있는 사람들이었다면 뭐라도 해볼 시간도 없이 20% 넘는 자산이 사라진 걸 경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저처럼 아직 자산을 형성해 나가는 사람들은 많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크게 동요하지 않고 계속해서 주식을 모아갈 수 있겠지만 만약 제가 2045년에 자산의 20%가 한 달 만에 삭제되는 것을 경험한다면 아무리 오랫동안 주식을 모아왔다 할지라도 멘탈이 온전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커버드콜 ETF의 수익률이 본주와 비교 시에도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은퇴가 오기 최소 5년 전부터 자가배당이 아닌 배당금만으로 현금흐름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를 조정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현재 15% 목표로 두고 있는 반도체와 빅테크, 그리고 20% 목표인 나스닥이 은퇴가 최소 5년 이상 남은 시점부터 비중을 차츰 줄여나갈 예정입니다. 만약 그때 미국 시장의 분위기가 더 좋은 시기라면 더 빠른 속도로 현금흐름 창출이 가능한 종목들로 갈아타기를 하면서 배당 관련 종목들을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은퇴가 5년 미만으로 남은 시점에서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로 갈아타기보다는 그 당시 배당률이 6에서 7% 이상 넘어가는 ETF나 오늘 알아봤던 커버드콜 종목들의 비중을 늘린다면 원하는 목표만큼의 현금 흐름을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하락장이 온전히 회복되지는 않았고 앞으로도 더 큰 충격이 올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시장을 예측할 수 없는 평범한 직장인이고 저의 주식 투자 목적은 은퇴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타이밍을 재지 않고 그저 꾸준히 적립식 매수를 해 나갈 것입니다. 이번 4월달 역시 25일에 월급을 받자마자 55회차 적립식 매수를 완료했습니다. 25일에 시장이 살짝 반등하면서 주식이 조금 오른 상태에서 사게 되었지만 앞으로도 15년 이상은 적립식 매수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매수를 완료했습니다. 앞으로도 어떠한 시장이 오더라도 제 채널명처럼 여러분들의 노후준비, 장기투자 메이트가 될 수 있도록 꾸준히 투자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